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아늑한 산맥이 펼쳐진 오스트리아 가슈른의 한 구석에서 푸른 초원 위에서 모습을 드러내는 양의 모습은 이곳이 얼마나 특별한 자연을 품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산의 정수를 만끽하며 느긋한 시간을 보내고 싶다면 이 풍경은 당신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자생식물들이 우거진 목초지에서 한 마리의 동물이 한가롭게 풀을 뜯고 있습니다. 이곳의 평화로운 분위기는 여행객에게 자연의 소리와 함께 재충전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가슈른에서 자연과 하나가 되는 경험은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여행의 또 다른 매력은 평온한 일상의 작은 순간들을 포착하는 것입니다. 손에 들린 작은 잎사귀는 가슈른의 자연 속에서 만날 수 있는 다양성과 아름다움을 상징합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단순히 풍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자연과 소통하는 시간을 통해 더욱 특별해질 것입니다. Explorer Hotel Montafon은 가슈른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편안하고 현대적인 시설을 제공하는 3성급 호텔로 다양한 레저와 휴양 옵션을 통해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곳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Explorer Hotel Montafon 이 객실은 편안함과 현대적 감각이 조화를 이루며 여행객들에게 최상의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에는 무료 Wi-Fi와 고화질 TV가 구비되어 있어 편리하고 쾌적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이곳에서의 숙소는 단순한 휴식을 넘어 진정한 힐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현대적인 디자인은 물론 알프스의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에 자리 잡고 있어 특별한 위치감이 있습니다. Explorer Hotel Montafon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와 스파 시설을 통해 여행 중에도 몸과 마음이 재충전될 수 있으며 공용 공간에서의 여유로운 socializing 경험도 가능합니다. 커피숍에서는 신선한 음료와 베이커리를 즐길 수 있으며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하루의 시작을 상쾌하게 만들어줄 완벽한 장소입니다. 다양한 메뉴가 제공되어 여행 중에도 여유롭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Explorer Hotel Montafon은 교통이 편리하여 자가용 또는 대중교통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셔틀 서비스와 넓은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의 시작과 끝을 더욱 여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Montafon Valley Apartments는 아름다운 산 전망과 발코니가 있는 편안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무료 Wi-Fi와 전용 주차장이 있어 편리하며 스키와 정원에서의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Montafon Valley Apartments는 편안하고 아늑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에는 발코니와 산 전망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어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평면 TV와 완비된 주방이 있어 완벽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Montafon Valley Apartments는 스키 리조트와 가까운 위치에 있으며 GC 브랜드에서 단 33km 거리에 있습니다. 무료 Wi-Fi와 전용 주차장이 제공되어 더욱 편리한 여행을 지원합니다. 현대적인 시설과 자연의 조화를 이루는 숙소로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완벽한 휴양을 보장합니다. 이곳에서는 스키와 같은 다양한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으며 잘 꾸며진 정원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무료 Wi-Fi가 제공되어 언제든지 연결이 유지되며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Montafon Valley Apartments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가슈른의 Haus Güatli에서 멋진 산 전망과 다양한 편의시설을 즐기며 편안한 휴식을 취해보세요. 하이킹과 스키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가까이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슈른 내에 위치한 Haus Güatli의 객실은 여러분의 편안한 휴식을 위해 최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도시 전망과 함께 제공되는 무료 Wi-Fi, 전용 주차장, 그리고 완비된 주방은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Haus Güatli는 GC 브랜드에서 단 38km 거리에 위치하여 산과 도시의 멋진 경치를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숙소의 전용 욕실에는 샤워 시설과 헤어드라이어가 마련되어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숙소 내에는 휴식 공간과 테라스가 있어 하이킹이나 스키와 같은 액티비티 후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최신식 주방에는 쿡탑, 커피 머신, 냉장고까지 갖춰져 있어 요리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Haus Güatli는 단순한 숙소를 넘어 여러분의 여행에 소중한 추억을 선사할 장소입니다. 완벽한 서비스와 아늑한 분위기를 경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